2025년 부동산 시장의 가장 큰 특징은 양극화입니다. 수도권 특히 서울과 주요 신도시가 상승 흐름을 보이는 반면 비수도권과 비인기 지역은 침체가 심화될 전망입니다. 첫 번째 신호, 수도권 신축 입지 우수단지의 강세. 공급이 제한된 곳, 교통호재가 있는 지역, 그리고 재개발 재건축 기대감 있는 단지는 여전히 매수세가 유지됩니다. 두 번째 신호, 비수도권 지방의 거래 위축 및 가격 약세. 인구 감소와 공급 과잉의 조합이 리스크로 작용하며 지역별로 격차가 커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 신호, 투자자들의 선택 기준 변화. 많이 오른다보다 잘 버틴다가 중요해졌고 우량 자산 또는 핵심 입지에 자금이 몰리고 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그렇다면 투자자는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수도권 핵심 입지 선택하여 보유 전략. 비수도권은 실수요 위주 리스크 낮춘 진입이 중요. 전체 시장이 상승한다는 전제보다는 맞춤형 전략이 필요합니다. 양극화가 기회가 될 수도 리스크가 될 수도. 이는 어떤 자산을 언제 어떻게 잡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더 많은 지역별 사례와 투자 포인트는 네이버에서 한토공 블로그를 검색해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